2024년의 미래세계, 무장한 남성들이 리카로가 보사워스 생태보존지역 도로를 통과합니다. 그런데 갑작스런 습격을 받게 되고 길을 멈춥니다. 그들을 습격한 건 다름 아닌 라미레즈라는 군인이 이끄는 미 최정예 특수부대 고스트 리콘팀. 바로 수상한 무장 단체의 불법 무기 거래 움직임을 포착하고 지휘관 스콧 미첼 소령의 지시로 니카라가 남쪽 국경으로 향하던 무기를 회수하기 위한 임무를 수행 중이었죠. 임무는 순조롭게 진행되어 고스트들은 목표로 한 무기를 탈취하고 확인하는 찰나. 그리핀, Roger, we'll sure, Copy that. What the hell? Mm, mm, mm. mm, mm, mm. r u get out of there! Move, get clear, get clear, move! Ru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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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화물차 안에 담긴 큰그 무기 터니폭발하면서 라미레즈, 엘런, 맥켄, 헤인즈 등 투입된 고스트 대원 전원이 전사합니다. 탈취되었을 경우를 대비해 폭파시킨 것으로 추정됩니다. 무기 수송은 저지했지만 고스트 리커는 부대 창설 이후 최대의 타격을 입었습니다. 미첼 소령은 비분에 잠겼으나 무기 거래는 계속 추적해야 했고 다른 고스트 대원인 퍼거슨 대위를 리더로 보니파시오, 앨리슨, 그리고 코작을 팀원으로 이루어진 헌터팀을 수집해 임무를 수행케 합니다. 전사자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3월 3일 미첼은 그 무기 거래에 참가한 무리 중에서 가브리엘 파에즈라는자가이 무기 거래가 자신의 생각보다 더 위험하고 심각하다는 것을 깨달아 마음을 바꾸고 미군에 협력하겠다고 연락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에즈를 확보한 후 그를 통해 이 수상한 무기 거래가 어디까지 연결되었는가를 추적해야 한다고 지시합니다. 헌터 팀이 그 임무를 맡아 볼리비아 스크레 지역으로 투입됩니다. 이 말은 즉, 이 무기거래는 적어도 남미지역까지는 이어졌다는 뜻이겠죠. 그러나 약속했던 지점에 파에즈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파에즈의 부하들은 이 무기거래를 지속할 생각이었는데 파에즈가 마음을 바꾸자 오히려 파에즈를 죽이려 했기 때문에 해당 지점 근처에는 파에즈의 부하들이 독을 품은 채 곳곳을 배회하고 있었고 파에즈의 배신을 무기거래 측에 밀고 하여 외부에서 온 무장단체들도 포진해 있었죠. 헌터팀은 놈들과 싸우며 파에즈를 찾습니다. 얼른 그를 찾고 헬기를 통해 탈출하려 했으나 적들은 RPG까지 쏴내며 이를 막습니다. 헬기가 착륙하기엔 너무 위험하여 헌터 팀은 파헤즈를 엄호하며 다른 탈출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나 그와 중에 파헤즈는 경미했지만 총상을 입어 패닉에 빠져 헌터 팀을 믿지 못하게 되고 혼자 도망치며 자신의 은신처로 향합니다. 하다가 오히려 적들에게 붙들리고 말죠. 하지만 헌터팀은 포기하지 않고 교전과 잠입을 반복하며 추적하여 파이지를 구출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확고한 파이지는 무기 거래에 참가 100명의 중소 규모 거래상들의 이름과 정보를 미군에 넘깁니다. 그 거래상들은 대부분 남미 지역에 근거지를 두고 있었죠. 그런데. 그들을 통해 이루어진 무기 거래 내역을 조사하다가 파해죄와 무기를 거래했던 집단이 아프리카 앙골라의 거대 군벌 지휘관 마카바와도 거래에 음을 포착합니다 마카바는 앙골라 바로 이웃나라인 잠비아로 넘어와 건네받은 무기를 중개 판매하는 시장을 마련했습니다 치밀한 위장을 위해 그 장소는 국경 난민 캠프 내에 마련했죠 미첼은 리카라가에서부터 거대 군벌로 이어지는 거래 내역과 거대 군벌이 그 거래를 이용하여 벌이는 중개 판매 루트를 추적하며 분명 더큰 배우가 있을 거라 판단, 3월 20일 헌터 팀에게 해당 난민 캠프에 침투하여 마카바와 노미 최근에 입수한 무기를 찾을 것을 명령합니다. 헌터 팀은 침투를 더 유용하게 할수 있도록 미래 전사답게 광학 미체 위장까지 지원받으며 이동합니다. 물론 현재 기술력으로는 빠르게 이동하는 동안에는 그 위장을 유지할 전력을 공급하기 어려워서 천천히 이동할 때만 가능했지만 그 정도만으로도 헌터 팀에게 넘치도록 충분했고 협력자와 빠르게 접선하여 마카바를 추적합니다. 다만 근처에서 모래폭풍이 접근한다는 점이 마음에 걸립니다. 그리고 천인 공로하게도 마카바의 군벌은 생존을 위해 캠프로 와서 살아가는 난민들마저도 철저하게 억압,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마카바 가까이까지 접근한 후 놈이 통화한 전화 내용을 통해 곧 근처 비행장으로 무기를 실은 화물기가 도착한다는 정보를 캐냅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문제의 화물기가 착륙합니다. 헌터 팀은 이제 더 캐낼 것도 없는 마카바를 즉시 사살하고 화물기를 확보하려 합니다. 그러면 비행 기록을 볼수 있어 화물기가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갈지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화물기는 안에 든 물건을 내리자 곧바로 이륙하려 했고 헌터 팀은 엔진을 집중 사격하여 이제 막든 화물기를 격추시킵니다. 그러나 이 격추 사태로 마카바의 부하들이 헌터팀의 침투를 눈치챘고 때마침 문제의 모래 폭풍까지 강타하면서 혼전이 벌어집니다. 미래 전사답게 마그네틱 퓨를 이용해 적의 위치를 파악하며 몇차례 위기를 넘기고서야 헌터팀은 단신히 추락 지점에 도달한 후 위치를 사수하여 화물기에 블랙박스를 확보합니다. 그 블랙박스의 정보로서 가치는 확실했습니다. 블랙박스에 기록된 행선지에는 나이지리아의 나이저강 근처 정제소 지역도 속해 있었는데 마침 최근에 사설 용병 부대의 움직임이 활발하여 CIA에서도 이미 요원을 파견한 상태였습니다. 사설 용병 부대는 다름 아닌 그 지역 정유회사들이 고용한 것이고 그 용병들은 정유회사 소유의 정제소 근처 지역 주민들을 위협하여 혼란과 폭력 사태를 유발했으며 그 실태를 살피던 예 CIA 요원 댄 사이크스가 갑자기 연락투절 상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수상한 무기 거래 장소에서 발생한 사설 용병 부대의 움직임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도 수상합니다. 일단 그 정유회사들 사설 용병 부대는 무기 거래를 포함한 여러 수작들을 숨기려 하는 듯 무력을 앞세워 주민들은 물론 해당 지역 파벌들의 움직임까지도 차단했다는데, 그 정보를 숙지한 채 4월 10일 헌터 팀이 투입되어 사이크스 구출 작전에 돌입합니다. 사이크스를 구출하면 그가 모은 현지 정보에서이 모든 사건의 배후를 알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확실히, 나이저강 뉴욕의 사설 용병들은 강력한 세력의 지원을 받는 모양인지 용병으로서 드물게도무장헬기까지두 대나 보유하고 있다고 미치기 경고합니다. 그만큼 쉽지 않은 작전이었지만, 헌터팀은 과연 고스트답게 예술에 가까운 은폐, 엄폐 능력과 신기에 가까운 싱크샷으로 적들을 차례차례 제거하며 사이크스의 위치를 추적합니다 지역 민간인들을 억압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면서 여유롭게 공놀이나 즐기는 용병들의 행태에 헌터 팀은 치를 떨림 놈들을 처치한 후 역시나 사이크스가 용병들에게 붙잡혀 있음을 알아내고 마침내 구출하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포로가 사라진 걸 눈치챈 적들이 몰려와 본격적으로 교전이 시작되고 헌터 팀은 이제 사이크스의 안전을 위해 치열하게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사이크스는 이 용병들의 배후에 심지어 그 용병들조차도 짐작하기 어려운 거대한 배후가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 자료를 모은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용병들에게 붙잡히기 전에 다른 장소에 숨겨놔서 그 자료들이 그 배후의 손에 넘어가는 건 피했다고 합니다. 해서 헌터팀은 먼저 사크스를 탈출시킨 후 그가 알려준 장소로 간후 해당 자료를 회수하고 나이저강 유역을 빠져나갑니다. 물론 중간에 미첼이 미리 경고한 무장 헬기 2대를 상대하느라 꽤나 힘들었지만 한편 기지겸 함선인 USS 킹즈 마운틴으로 돌아온 코작을 포함한 헌터 팀은 잠비아 난민 캠프와 나이저강 뉴이에서 고통받던 사람들 때문에 임무를 완수했음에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군인으로서 특히 온갖 더러운 꼴은 다 봐야 하는 특수부대원으로서 숙명처럼 겪어야 할 스트레스겠죠. 그런 와중에도 작전은 더욱 진전합니다. 그동안 고스트 부대가 수집한 정보에 사이익스가 모은 정보를 교차 검토한 결과 짐작대로 더큰 움직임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수상적인 무기 거래 루트를 공통적으로 거쳐가는 파키스탄에 주로 머무는 무기 밀매상이 있었으며 나이저강 유역의 정유 회사 및 용병들 역시 그 무기 거래에 가담했던 것이죠. 그 무기 밀매상은 총, 폭탄 정도가 아니라 첨단 군사기술의 핵물질까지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4월 17일 파키스탄군과 공동작전을 펼치면서 헌터팀이 무기 밀매상을 생포하기 위해 파키스탄 페시아와르 지역으로 출동합니다. 그 무기 밀매상을 붙잡아 조사하면 누가 무슨 목적으로 무기를 사들여 이렇듯 전세계적으로 풀어대는 건지 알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밀매상이 나올 것으로 추정되는 거래 장소에는 구매자들밖에 보이지 않았고 일단 헌터팀은 그 구매자들을 잡아 얻은 휴대전화에 저장된 밀매상의 휴대전화 번호를 oh, 알아내고 삼각총량을 하려 그 번호를 주신 해에 밀매상의 위치를 파악합니다. Okay, 그런데 여기서 파키스탄군이 이를 그르칩니다. 파키스탄군은 무슨 숙제인지 자신들이 직접 무기 밀매상을 붙잡고 싶어하며 즉각 헌터팀의 작전대로 군부대를 투입하여 주요 도로를 차단합니다. 어쩌면 파키스탄군은 그 무기 밀매상과 또 다른 거래를 획책하려는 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미군 측으로선 두번 다시 밀매상을 찾지 못하고 무기거래의 배후도 추적할 수 없게 되겠죠. 고스트 측으로선 그 골은 절대 볼수 없었습니다. 이에 미첼은 헬기를 투입하여 밀매상이 파키스탄군이 몰려오는 반대편으로 가도록 밀매상을 압박해 헌터 팀이 잡도록 유도합니다. 하지만 밀매상도 여러 수를 써놨는지 미끼 차량을 노출시키고 다른 차로 갈아타 달아납니다. 그리고 헌터 팀이 그 미끼 차량을 포착한 후 문을 열었을 때 폭파하도록 설정하죠. Bomb, get clear, get clear. You copy. 한 헬기를 타멸할시했지상 헌터 팀합 다행히 무사했쯤 미첼이 지원한 헬 정확한 신원을 파악합을 추격합니다. 그리고 그 미첼이 밀매상의 정확한 신원을 파악합니다. 바로 카티아 프르고바라는 여성이었으며 국방정보국과 국가안보계 보고서에 따르면 각종 범죄단체는 물론 국제적인 기업과도 연결되어 있는 인물이라고 합니다. 전직 러시아 정보부 요원이기도 했죠. 사태는 생각보다도 훨씬 심각하고 거대한 듯합니다. 그렇다면 더더욱 그녀를 놓쳐선 안되겠죠. 아프가니스탄으로 넘어가기 전에 반드시 생포해야 했습니다. 외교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 파키스탄군과의 교전을 피하고 프루고바가 도주하는 경로에 있는 민간인들의 피해도 일으키지 않으면서 추적해야 했고, 심지어 프루고바의 배거리도 무장 헬기를 띄운 상태라서 임무는 평소보다 몇 배는 더 힘들었습니다. 결국 아예 헬기를 도로 위에 낮게 이동시켜 프루고바가 탄 차량의 경로를 막는 도박수를 띄웁니다. 그리고 그 도박은 성공, 차량이 전복됩니다. 그후적 지원 병력을 물리친 뒤 전복된 차량에 있는 프루고바를 꺼내 생포합니다. 이로써 지금껏 추적해온 모든 불법 무기 거래의 교차 지점이었던 프루고바에게서 정보를 캐낼 수 있게 되었는데 문제는 그녀의 거래망이 워낙 넓고 거대해서 혹시 호스트가 파악하지 못한 또 다른 거래가 있는지 또한 그 많은 거래망 중에서 누가 리카라가에서 시작된 사건의 배후인지 알아내는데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은 그녀가 파키스탄 정부국과 관련된 몇몇 기밀도 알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어 파키스탄 측으로서 그녀를 직접 체포하지 못한 것에 분노하면서도 즉각적인 대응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고스트는 프루구바로부터 얻은 정보 중 이번 일과 관련되었을 가능성이 높은 자료에 맞춰 작전을 수립합니다. 그리하여 러시아, 노르웨이 국경 지대에 버려진 기상관측소에 프루구바의 동료 및 부하들이 머물고 있음을 알게 되고 4월 25일 놈들을 소탕하고 현장에서 더 정확한 정보를 확보하기 위해 해당 지역으로 출동합니다. 미래 전사답게 전투 드론 워 하운드의 지원까지 받으며 거센 눈발을 헤치며 나아갑니다. sure we got t do this. Unless y o DoD w 60 million for a r k n babysitter. Uh, hey, big guy. Queen of England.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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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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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 uh, uh, Verification code c h a That's your name from now on. 원래 오늘 영상은 후기 없이 바로 끝맺으려고 했는데 몇 가지 해명할 게 있어서 이렇게 후기를 남깁니다. 일단 중간 컷신 화질, 특히 브리핑 장면 컷신 화질이 굉장히 구린데요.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이럴 때만 우리들의 친한 친구 검무이키를 보면 유비소프트가 첫신을 인게임 그래픽이 아니라 그냥 비디오 플레이 형식으로 제공하고 또한 그 비디오를 저해상도로 찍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왜 그랬냐 대체 유비야. 근데 왜 PC로 안 하고 엑박 버저드로 했냐면 일단 원조 버그 리콘의 악명을 떨치게 한것 때문은 아닙니다. 엑박판이 값이 더 싸서 그래요. 스팀이나 유플레이에서는 16,500원에 팔고 한국 마소 스토어에서는 9,700원에 팔고 있습니다. 수수료 붙여도 마소가 훨씬 싸죠. 이게 바로 액박을 가졌기에 가능한 것이고 그러므로 액박은 콘솔의 왕이야!